은혜 받으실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팔십사 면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팔십사 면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먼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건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얼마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어, 어제에 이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분은 어, 정수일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어제도 정말 큰 은혜를 저희에게 주셨는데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큰 은혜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저께 보고 오늘 보니 또 더 좋고 익숙하네요. 저 찬양도 이렇게 멋있게 입고 하시니까 이게 유클레레인가요? 예, 그렇죠. 하와이 출신이세요? 어, 아, 이게 쉽지 않은 악기거든요. 쉽지 않은 악기인데 저희 집에도 하나가 있어요. 있는데 그거 배우기도 쉽지 않고 그렇더라고요. 아, 전 불러본 게 볼케노밖에 없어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를 성도 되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죠. 여러분들이 자녀를 낳는 이유가 뭘까요? 그 자녀에게 생명을 주어서 이 땅에서 아름답게 알아서 살아가라가 목적일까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단지 천국에 이르게 하는 것이 목적일까요? 그건 너무 약하지 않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 있길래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셔서 천국에 가게 하셨을까? 난 너에게 예수 믿게 했으니 이제부터는 네 마음대로 살아서 천국에 도착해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은 아닐 겁니다. 아, 내가 너희를 천국에 이르게 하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천국은 보내줄게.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일까요? 뭔가 좀 이상하죠? 아, 그런 이상함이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뭔가에 대한 얘기를 분명히 하십니다. 사 절 말씀 보면요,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우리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구 예전에 개역, 개, 개혁 성경을 보면, 개역 한글 성경을 보면 신의 성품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지 영적 생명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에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넉넉히 살아갈 뿐만 아니라 천국에 하나님이 펼쳐놓으신 그 하나님 나라도 어떻게 하도록 넉넉히 즐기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땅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갖지 않으면요, 이 땅에 깔아놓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넉넉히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뭐 하나 그럴 겁니다. 또 하나님의 성품을 준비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준비하고 예비해 두신 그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넉넉히 누리지 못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자녀를 살아가, 자녀와 함께 살아갈 때도 동일하잖아요. 자녀가 준비가 안 되면 부모가 가정 안에 펼쳐놓은 수많은 혜택들을 자녀는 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불만 속에 살아가죠. 여러분, 부부간에 결혼하여 살아가는 그 결혼의 삶이라는 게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내가 결혼해, 결혼하여 살아가는 것에 인격적 준비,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으면요, 그 아름다운 결혼의 생활을 평생 불평과 원망으로 살아가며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우리 예를 하나 들죠. 여러분들 음악 좋아하십니까? 클래식 음악 좋아하십니까? 예. 연주장에 가죠. 그러면 같이 앉아서 음악을 듣습니다. 그 연주장 보통 다 멋있게 만들어 놓잖아요. 워낙 음악적인 어떤 것을 듣게 하기 위해서 잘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연주장에는요, 음악을 들을 줄 알아서 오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닙니다. 가족들과 함께 끌려와 앉아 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한번 즐겨보려고 찾아가 본 사람이 있는 겁니다. 제가 은퇴하기 얼마 전에 우리 장로님들이 나름대로는 문화생활 하겠다고 전 장로님들 부부가 모여서 샌디에고 심포니 그 오케스트라 하는 데 가서 쫙 같이 앉았습니다. 음악을 들으려고 앉아 있는 거죠. 얼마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앞을 봐야 되는 사람이 이, 이, 이 쓸데없는 동작을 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뭔가 하고 봤더니 졸고 있는 거죠. 졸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들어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고 있는 게. 또 어떤 사람은 앉아가지고 그 음악을 듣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변은 뭐예요? 건물을 즐기는 거. 건물을 즐기는 거예요. 아니, 음악을 즐기러 가서는 즐기는 게 아니라 건물을 즐기는 거예요. 뭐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가서 뭐든지 즐기면 되죠. 그런데 음악회에 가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준비가 되지 않으니까 정말 음악을 즐기기보다는 와, 사람들 참 많이 왔네. 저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일까? 아이고, 저 음악하는 사람들은 한 달에 얼마나 벌까? 뭐 이런 생각하며 음악회에 있다가 끝나고 돌아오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 이 땅의 껍데기를 보면서 이 땅 살아가는 거로 만족하고 살아가고, 천국 가서도 천국의 어쩌면 껍데기를 보면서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지도 모릅니다. 정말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은혜의 놀라운 영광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에게 이 신의 성품을 갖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은 그 신의 성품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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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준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니까 이 신의 성품은 어떻게 해야 한다? 힘써 너희가 이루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우리 오 절 한번 보여주시죠. 같이 읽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육 절이요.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칠 절이요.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다 빼버리면 어떻게 해요? 너희는 힘써 더하라가 되는 겁니다. 근데 참 재밌는 건요, 첫 번째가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은 뭐예요? 믿음을 힘써 더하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기본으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덕에, 지식에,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어떻게 하라고요? 힘써 더하라. 그러면 믿음 위에 쌓는 모든 것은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 구할 겁니까? 내가 해야 되는 겁니까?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덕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십소서. 하나님 절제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형제들 간에 우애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은 내가 힘써 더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면 힘써란 말을 쓰지 않으시겠죠. 뭐라 그래요? 내가 더하여 주겠다. 내가 더하여 주겠다라고 말씀하실 텐데 우리 보고 하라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힘써라는 말을 하나님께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게 부족하면요, 이런 게 넉넉하면 어떻게 돼요? 넉넉하게 되면 흡족하여져서 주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게 되고, 아, 그, 그것을 힘써 애쓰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누군가를 알게 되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 스스로가 열매를 맺게 되는 삶을 살게 될 텐데, 그것에 힘쓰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맹인이 되어서 영적으로 눈이 가리워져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멀리 넓게 보는 사람이 되지 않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다고요? 이 땅 살아가며 천국 살아가며 넉넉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매일 맨날 눈앞에 있는 것과 불평과 원망하며 예수를 믿고도 마음에 풍요롭지 않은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항상 죄책감이 시달려 살아요. 예수 믿으면서도 항상 불만 가운데 삶을 살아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예를 들죠. 아, 여기에 컵이 있고 이 안에 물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진짜 물이 있어요. 이 물컵에 여기 구멍이 났습니다. 물은 얼마큼 이 컵에 있을 수 있나요? 이 구멍에 밑부분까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구, 이 구멍난 컵에 물을 가득 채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구멍을 메꾸는 겁니다. 두 번째는 구멍에 빠져나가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부으면 될 겁니다. 자, 질문이요. 뭐가 지혜로운 방법일까요? 메꾸는 거죠. 그렇죠? 메꾸면 됩니다. 내 신앙의 삶에서 뭐가 부족한가를 발견하고 그것을 메꾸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이것을 메꾸는 삶을 살지 않다 보니까 나는 성령 충만하길 원하잖아요. 그렇죠? 믿음이 성장하길 원하잖아요. 뭔가 하나님과 관계에 뜨거움이 있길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메꾸는 방법이 귀찮으니까 더하는 방법을 쓰는 겁니다. 자꾸만 뭔가 더하려고 애를 씁니다. 고치려고 하지 않고 수리하려고 하지 않고 계속 뭔가를 더하려고 하는 일을 하게 되니까 할 수 없이 한 곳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이곳저곳에 얻을 수 있는 곳들을 찾아다니게 되는 거예요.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무언가 더 듣기 위해서 자꾸만 자꾸만 뭔가를 갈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있어 보니까 어떻게 해요? 빠져나가잖아요. 공허함이 생기잖아요. 그럼 또 다른 걸 찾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해서 열심히 했는데 빠져나가니 내 마음에 쑥 내려앉으면서 뭔가 돌아서만, 돌아서기만 하면 비거든요. 자, 이렇게 질문할게요. 기도해야죠? 맞습니까? 예. 매일 기도해야 될까요? 그래야죠. 근데 어떡하다 그냥 여행 다니고 뭐 귀찮고 막 이러다 보니까 한 두 달 기도 못했습니다. 어떡할까요?
뭐 성경 읽어야죠. 어떻게 보니까 화가 나고 뭔가 섭섭한 게 있고 뭐 이래서 하여튼 육 개월간 성경 안 읽었습니다. 어떡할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송해요. 그리고 읽으면 돼요. 예? 하나님 죄송해요 하고 다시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나 약한 거 아시잖아요. 하나님 또 이랬네요 하고 기도하면 돼요. 근데 기도할 생각은 하지 않고 뭐예요? 이 컬컬한 마음, 부족한 마음을 채우려고 뭐가 없을까? 없을까? 없을까 하고 사람을 찾아다니는 이 신앙의 삶을 살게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 평생 신앙생활에도 마음에 불안감이 있어요. 왜요? 고개만 돌리면 내려가니까. 이런 생활을 우리가 언제까지 할 거예요? 고쳐야죠. 그걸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힘써 했어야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힘써 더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돼요. 불안하게 살 이유 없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 부모에게 잘못하고는 불안하게 살다가 잘못했어요 그러고 한번 껴안고 나면 그 다음엔 똑같이 어저께 그, 그, 아, 죄 안 지은 애처럼 잘못 안 하는 게처럼 해 그러고 떠들고 다니잖아요. 예수 믿으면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한번 잘못한 걸 하고 이것 갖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렇게 불안하게 살 거예요. 왜요? 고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고치지 않고 내가 거기에다 뭔가를 더해서 채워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문제 때문에 나타나는 일란 말입니다. 자, 요한복음 어떻게 십삼 장 얘기를 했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 하면서 우리 성찬식 얘기를 했어요. 자, 다시 질문할게요. 아니, 성찬식이 아니라 세족식 얘기를 했어요. 성찬식과 세속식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거기에 큰 다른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도 성찬식 할 때 목사님이 그 내 이야기를 성경 구절을 읽으셨습니다. 성찬식은 어떻게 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세요? 기념하라. 기념하라고 하세요. 세족식은 어떻게 하라고 하세요? 이와 같이 행하라. 아니, 세족식을 하라는 거 아니잖아요. 섬김에 대해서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세요. 여기 성찬식과 세족식 큰 차이인 거예요. 성찬식은 어떻게 하면 된다? 기념하면 된다. 성찬식은 뭘 대신하는, 뭘 의미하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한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는 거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의 은혜는 어떻게 하면 된다? 기념하면 된다. 기억하면 된다. 그러나 우리가 발로 발을 닦으며 섬기는 이 일은 어떻게 하면 된다? 행해야 한다. 이 두 가지 차이를 아시죠? 여러분, 십자가는 바라봐야 합니까? 져야 합니까? 여러분, 성경에 재밌는 얘기 하나 할게요. 오해하지 말아 들으세요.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는 거 아세요? 성경에? 어? 있는데요? 아니에요. 잘 보세요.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어요. 뭐라고 표현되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라는 말씀은 여러 번에 걸쳐서 있어요. 뭐 그거나 그거나 뭐가 다릅니까? 예, 뭐 우리 생각할 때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생각하라라고 할 때 앞에 내용들이 다 뭐냐면, 내가 고난을 당했을 때, 그래서 마음의 좌절이 생겼을 때, 믿음에 여러 가지 흔들리는 일이 생겼을 때, 내 앞에 난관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어떻게 하면 돼요? 훌쩍 바라보고 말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수를 쓱 바라보고 돌이키면 돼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만히 보면요, 마치 십자가를 오래 바라보고 있는 것 가지고 믿음의 정도를 측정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이러면서 이제 십자가 모여 앞에 둘러앉아서 십자가를 쳐다보면서 신앙생활합니다. 그리고 그거 바라보면서 눈물을 많이 흘리는 눈물의 양이 우리의 믿음의 양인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십자가는 어떻게 하라고요? 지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가다가 십자가가 힘들 때 힐끗 돌아봐서 그 십자가에 달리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된다? 생각하면 된다. 십자가는 지는 거고, 힘들 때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돌아보면서 내 스스로 위로와 격려와 힘을 얻으면 되는 거지. 십자가 앞에 모여 앉아서 그 세상을 등지고 십자가 앞에 모여 앉아서 박수치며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는 것이 뭐가 아니다? 신앙생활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 얘기 무슨 말이에요? 십자가를 진다는 건 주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삶을 살아가고자 내가 힘써 힘써 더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언젠가 제가 샌디에고에서 어, 라디오 방송 신앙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 질문이 뭐냐면, 참된 성도란 어떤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참된 성도라고 얘기할까요? 그거 얘기하려면 되게 복잡하잖아요. 뭐 참된 성도, 뭐 이거 하는 사람 저거 하는 사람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내가 그 짧은 시간에 참된 성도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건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하고 있다가 하나님이 깨달아 주셔서 얘기한 내용이 뭐냐면, 참된 성도는요, 된 모습이 아니라 되어가는 모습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라는 어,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어, 내가 말하고 나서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 말이 맞는 말 같아서. 참된 성도는요, 완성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완성된 성도라는 거 불가능하잖아요. 성경은 계속 얘기하잖아요. 고개 들면 교만이라고. 그리고 선줄로 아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된 성도는, 우리의 진정 하나님 앞에 맞는 성도는 된 성도가 아니라 다 되어가는 과정 중에 서 있는, 그러나 멈추지 않고 가는 그 성도가 하나님 앞에 참된 성도가 아닌 거 아닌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알다시피 집을 다 집에 그 뭘 해봐서 알지만 새 것보다 있던 거 고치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죠? 새 것 사서 갖다 놓는 게 낫지, 있는 거 고치다 보면 문제가 복잡하거든요. 그러나 이미 만들어진 우리를 어떡합니까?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없이 고치는 과정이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 과정 중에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완전히 끝날 수 있는지 아닌지도 우리는 확신하지 못하지만 그 앞에 갈 때까지 몸부림치며 가는 그 과정이 참된 성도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기뻐하실 거란 얘기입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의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형제우애를, 그리고 사랑을 더해가는 과정 속에 살아가는, 끊임없이 그 과정 속에서 몸부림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내가 참된 아들이라고 말씀하실 거란 말입니다. 이게 우리들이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삶의 과정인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뭘 해야 될까요? 성도들이 그렇게 실패와 좌절 속에 계속 걸어가는 것을 장소를 열어주고 그 열어준 성도들이 그 길을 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는 것이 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인 겁니다. 여러분, 자칫하면요, 교회가 새로운 성도 할 때 이런 얘기 안 해야 됩니다. 일꾼 왔어.
이런 얘기 써보셨고 들어보셨습니까? 아니, 교회가 무슨 직장입니까? 일꾼이 왔대. 아, 그 말의 의미를 모르는 건 아니죠. 은사를 가진 사람, 정말 성실히 열심히 하려는 사람이 온 것이 기뻐서 하는 얘기겠지만 여러분 좀 초라한 얘기 같아요. 일꾼이 오다니요. 아니죠. 교회는 사역 하나하나가 다 뭐라고요? 성장해가는 과정의 실습이에요. 그러니 부흥일이건 성가 찬양팀이 일이건 다 우리는 뭐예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과정 위에 우리 스스로 훈련받는 자리자리란 말입니다. 그것을 교회가 열어주고 성도들은 그것을 따라 행하면서 그 가운데 노래를 못하건 잘하건 간에 앞에 서서 같이 하면서 그 사이에 사람과 사이에 갈등도 겪어가고 섬기는 시간을 위해서 헌신도 하고 내가 힘들지만 그걸 위해서 포기도 하고 손해도 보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뭐 한다고요? 믿음에 힘써 더하는 우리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 모든 것을 통하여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고 다 구르다 보면 각 사람의 색깔은 다르다 하더라도 인생을 다 살고 나면 어떻게 해요? 둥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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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성품이 되어가는 거예요. 왜요? 성장하는 동안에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면서 모란 부분이 깎여나가고 깎여나가서 어느 순간에 보면 다 부드러운 온유한 성품이 되는 거거든요. 온유란 말의 의미가 스폰지라는 말 아십니까? 스폰지의 뜻을 갖고 있는 것. 쑥 누르면 들어갔다가 빼면 도로 쑥 나오고 언제 찔렸다는 듯, 찔렸느냐는 듯이 표시도 안 나는 그, 그 스폰지의 모습을 가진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성품의 모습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각 사람의 다른 모습은 색깔로 표현하고요. 예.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교회는 훈련 공동체입니다. 성품이 다 성품이 닮아가는, 아니, 이 성장해가는 훈련 공동체로서 모든 일이 다 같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사역한 결과는 뭐냐고요? 교회 성장이 아니보다는 그건 교회 성장은 결과로 나타난 거지만 우리의 목표는 뭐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같이 닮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자녀란 된 우리들이 믿음의 성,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서 그래서 이 땅을 사는데도 실족감 없이, 예? 실족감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고 열매를 맺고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모든 것을 마음껏 마음껏 누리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뭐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다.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이를 위하여 멈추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모든 것을 공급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이끌어주는 교회의 지도자와 교회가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며 함께 함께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몸부림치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 교회가 됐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힘써 더하라 하신 것 마음속에 간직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하라 하신 것 하나님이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떠넘기지 않고 하나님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힘써 더함으로 이 땅에서나 천국에서나 실족지 않고 멀리 보며 주의 은혜를 누려가는 우리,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